네, 오늘도 베트남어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빈도부사를 배우는데요. 이 빈도부사가 회화할 때는 좀 필요는 한데 정확히 또 모를 수도 있고 단어도 또 금방금방 생각이 나질 않아요. 그래서 이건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한데, 근데 또 막연하게 연습을 하기에는 단어가 너무 많아요. 근데 단어가 너무 많은데 이걸 한번, 한 번은 좀 정리를 해서 외울 필요가 있어요. 자, 이건 나중에 다 사전 찾아보시면 됩니다. 뜻들은. 빈도가 가장 많은 거예요. 항상 자주. 이거는 거의 없는 거고 이 순서대로입니다. 그래서 이거 외울 때는 luôn, thường xuyên, thỉnh thoảng, ít khi, không bao giờ 순서대로 일단 한 가장 그 줄에서 대표되는 단어 하나씩 외웁니다. 하나씩 이제 순서대로 계속 외워요. 반복해서. 그리고 그 줄에 해당되는 거를 다시 외웁니다. 예. 다시 이렇게 thỉnh thoảng, thi thoảng, đôi khi, nhiều khi, ít khi, hiếm khi, hầu như không 이렇게 다시 외우는 겁니다. 일단 문장을 보죠. Tôi luôn luôn tập thể dục vào buổi sáng. 나는 항상 tập thể dục 운동한다. Buổi sáng, buổi sáng 앞에는 vào, 시간으로 나타내면 luc을 쓰고 buổi를 쓰면은 vào를 쓴다는 거 배운 겁니다. 나는 항상 아침에 운동을 한다. 자, 두 번째 거. 그리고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줄까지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요. 주어가 있으면은 항상 뒤에 와야 됩니다. 항상 뒤에 와야 되고, 여기 세 번, 세 가지, 이렇게 세 가지는 주어가 있으면은 뒤에 올 수도 있고 앞에 와도 돼요. 예. 그 예문을 이제 밑에서 또 보게 됩니다. Tôi luôn tập thể dục vào buổi sáng, 난 아침에 운동을 한다. 자, 그 다음 thứ chúng ta 두 번째 거네. 두 번째 거 thường xuyên, thường xuyên gặp nhau nhé. 우리 앞으로 자주 만나요. 예, 주어 뒤에 오는 겁니다. Thường xuyên까지는 tôi thường xuyên, 예, 이 자리에 thường이 와도 되고 hay 되고 hay가 와도 되고 gặp 거 만나다, 뭐 우연히 만나다 그런 거요. 친구를 자주 만난다. 예. Tôi thường xuyên thường 여기 끝까지 여기 또 바꿔 쓰면 되는 거고요. Đi chơi cùng 함께, 친구와 함께 놀러 간다. 자주 놀러 간다. 예. 여기까지는 좀 쉬워요. 자, thỉnh thoảng부터가 thỉnh thoảng부터는 thỉnh thoảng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주어가 있고 뒤에 올 수도 있고 앞에 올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Thỉnh thoảng에 해당되는 거는 thỉnh thoảng, thi thoảng, đôi khi, nhiều khi. Thỉnh thoảng 어디 여기 어. Thỉnh thoảng, thi thoảng, đôi khi, nhiều khi 외우는 겁니다. 예.
Thỉnh thoảng đau 가끔 아프다. 그러면은 주어가 여기에 tôi가 주어라는 것이 tôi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있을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 그러면은 주어 앞에 있는 거 thỉnh thoảng 그는 늦게 종종 늦, 늦게 귀가한다, 늦는다. 이건 돌아오다, 집에 오다 그런 겁니다. 자, 다음 거는 주어 뒤에 있어요. 그는 thỉnh thoảng đến 이제 thăm 방문하다, 나를 방문하다. 그는 종종 나를 방문하다. 예, 요게 이제 중간쯤에 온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전혀 아닌 거에 이제 밑에서 두 번째 거. Nó ít khi. Ít khi는 뭐 ít khi, hiếm khi, ít khi, hiếm khi 또 hầu như không. 음, hầu như không은 hầu như không이 hầu như không이 뭐냐면 hầu như가 거의 거의 거의고 không 거의 뭐뭐 하지 않다 그런 겁니다. 자, 문장을 볼게요. Nó ít khi đi ra ngoài. 그는 좀처럼 đi ra 밖으로 나가지 않는다. 좀처럼 밖에 나가지 않는다. Anh ấy hiếm khi tặng quà 선물 주다, 선물 주다. Tôi 그는 좀처럼 거의 선물을 주지 않는다. 좀처럼 선물을 주지 않는다. Dịp lễ 뭐 기념일, 명절 그런 거예요. Dịp lễ. 예. 그런 명절에 거의 선물을 주지 않는다. 그 다음에 또 마지막 거 마지막 거 봐요. Tôi không bao giờ nghĩ đến việc ấy. 나는 결코 뭐뭐 하지 않는다. 결코 생각하지 않는다. 그 일, 그것에 관하여 결코 생각하지 않는다. 네. 주어 뒤에 왔어요. 그다음 그러면은 주어 앞에 오는 거 보죠. Không bao giờ đi ngang qua. Ngang는 ngang은 뭐 가로 가로 뭐 그런 겁니다. 가로지르다. Ngang qua 가로지르다. 가로지르다 지나치다. Không bao giờ đi ngang qua 그곳 그곳을 지나치지 않는다. 결코 지나치지 않는다. 내가 당신을 당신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그곳을 지나치 결코 지나치지 않는다. 나는 생각을 하지 않고 그것을 지나쳐 본 적이 없다. 자, 그러면은 이거 이제 해석을 또 해보죠. 나는 그곳을 지나칠 때마다 당신을 생각했다. 예. 이거 문장이 조금 뒤에도 không 있고 또 앞에도 không 있고 이 문장을 잘 보시면은 나름대로 좀 재밌는 문장이에요. 어, 부정의 부정 뭐 그런 거죠. 이제 부정의 부정은 뭐, 뭐 긍, 강한 긍정을 나타낸다 그런 겁니다. 예. Không bao giờ 문장 앞에 오고 길을 지나치다, 그곳을 지나치다, 결코 지나치지 않는다. 당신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예. 당신에 대해 생각하지 않고 그것을 지나쳐 본 적이 없다. 자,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Không bao giờ ngang qua đâu em. 아, 그 베트남 노래 중에 Không bao giờ ngang qua 여기까지 그 노래 제목이 있어요. Không bao giờ ngang qua. 요거는 음, 좀 뭐라고 해야 되냐. 어, 분리하다, 예. 분리하다, 떨어지다, 결국에 뭐 헤어지다 뭐 그런 뜻일 겁니다. Không bao giờ ngang qua 이게 노래 제목이에요. Không bao giờ ngang qua đâu 음, 몇, 그 전에 영상에 보면 있어요. 이게 의문사냐 부정을 나타내냐 그런 거예요. 자, 여기서 Không bao giờ ngang qua 나는 결코 당신을 분리하지 않아. 부정문 뒤에서 đâu를 쓰면은 부정문을 강조한다. 여기서 나오죠. Không bao giờ ngang qua đâu, đâu em. 결코 분리하지 않아. 그것을 đâu가 부정문을 다시 강조하고 em. 나는 결코 당신을 분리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거는 Không bao giờ ngang qua이라는 노래에서 나오는 여기까지 노래 가사예요. 노래 가사. 예, 노래 가사인데 좀 상황이 되면은 음, 와이프가 Không bao giờ ngang qua 노래 부르는 거 영상도 한번 기회가 되면 올려드릴게요. 예, 오늘 좀 복잡한 내용일 수 있는데 어, 오늘 왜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리냐면은 어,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린 이유가 공부를 하면은 공부를 하면은 음, 노력, 음, 열심히 이런 거 필요해요. 그런데 노력 열심히 그냥 뭐 그냥 한두 세월도 없이 그냥 노력하고 열심히 그런 거보다는 <clears throat> 이런 단어를 외울 때나 어떤 공부를 할 때는 좀 음, 밀도 있게, 밀도 있게 그리고 집중해서 집중해서 정리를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해요. 이런 것도 그냥 시간 날 때 그냥 뜨문뜨문 thường xuyên 외웠다가 thi thoảng 외웠다가 이거 그렇게 되면 이거 일 년이 가도 정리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고 이 보는 보시는 날 이거 순서대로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대표되는 거 하나씩 하나씩이라도 그날 달달달달 외워요. 그 다음엔 또 외웠으면은 옆으로 가는 거 한, 한 번씩 또 외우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단어 하나하나가 생각이 나는 게 아니라 이거 이 전체가 이 전체가 다 그 머릿속에 하나의 사진처럼 기억이 남아요. 예. 그래서 좀 단어를 외울 때나 그럴 때 그냥 뭐 좀 그냥 아, 그냥 시간 날 때 그냥 공부나 해볼까 그런 게 아니라 어떤 물론 힘들 때는 그럴 수도 있지만은 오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정신적으로 좀 집중해서 밀도 있게 한 번에 딱 정리를 공부하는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